미국 관세 폭탄에도 한국 홍삼 스틱이 미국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새벽부터 한국 제품을 사려고 줄을 서고 품절 대란이 벌어지는 충격적인 상황인데요. 이건 단순한 쇼핑이 아니라 우리 가족을 지키는 거예요 라며 미국인들이 한국 제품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미국 관세 폭탄이 한국 제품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한국 제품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직접 목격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에 온 지 십 년이 넘었는데 이런 광경은 처음 봤네요. 모든 일은 지난주 미국 정부의 충격적인 발표로 시작됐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평소처럼 뉴스를 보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화면에 긴급 속보가 떴어요. 미국 정부 한국산 제품의 고율관세 부과 계획 공식 발표. 순간 커피잔을 놓칠 뻔했습니다. 특히 건강식품에 대한 관세가 대폭 오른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이제 한국 건강식품은 가격이 폭등할 것 이라는 전문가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죠. 제 주변의 미국인 친구들 사이에서도 걱정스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특히 홍삼은 이제 못 사겠네 라며 한숨을 쉬는 모습을 여기저기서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미국에서 한국 홍삼의 인기는 이미 대단했어요. 제가 운영하는 작은 한인 마트에서도 매달 홍삼 제품이 들어오면 삼 일 안에 모두 팔려나갔죠. 특히 휴대하기 편한 홍삼 스틱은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현지 미국인들 사이에서는 immunity stick이라고 불리며 면역력 필수템으로 자리 잡은 상황이었거든요. 코로나 이후로 건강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바쁜 미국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홍삼 스틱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제 가게에 오는 단골 중에는 매주 한 박스씩 사가는 분들도 여럿 있었어요. 부모님 선물로, 자녀 건강관리용으로 또는 본인의 면역력 강화를 위해 찾는 분들이 정말 많았죠. 특히 놀라웠던 건 코로나를 겪으면서 한국 홍삼 없으면 불안하다는 분위기가 확산됐다는 점이에요. 단순한 건강보조식품을 넘어서 필수품이 되어버린 거죠. 저희 가게에 오는 미국인 손님 중 한 분은 한국 홍삼 스틱 덕분에 지난 삼 년간 감기 한 번 안 걸렸다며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관세 폭탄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제 가게 전화기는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지금 홍삼 스틱 재고 있나요? 언제 새 물건이 들어오나요? 한 번에 몇 개까지 살 수 있나요? 등의 문의가 계속됐죠. 마치 폭풍 전야와 같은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마트 주인으로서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무언가 큰일이 곧 터질 거라고요. 아침 다섯 시, 평소보다 두 시간 일찍 마트 문을 열기 위해 도착했는데 이미 열 명이 넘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대부분은 단골 미국인 고객들이었죠. 문을 여는 순간 그들은 한결같이 홍삼 스틱 코너로 달려갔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광경이 제 작은 마트에서만 일어나는 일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켜보니 뉴욕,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등 대도시의 한인 마트나 코스트코 같은 창고형 매장 앞에도 새벽부터 긴 대기줄이 형성되어 있더군요. 마치 블랙프라이데이나 아이폰 신제품 출시일처럼 말이죠. 단지 한국의 홍삼 스틱을 사기 위해서요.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코스트코에서 찍힌 동영상이었어요. 미국인들이 카트에 홍삼 스틱만 가득 담는 진풍경이 펼쳐졌죠. 한 카트에 보통 스무 박스에서 서른 박스까지 제 눈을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일부 매장에서는 한 가구당 다섯 개까지라는 구매 제한을 둘 정도였어요. 가게로 돌아와 보니 전화기는 여전히 쉴 새 없이 울렸고 문 앞에는 더 많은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여성이 제게 다가와 간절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혹시 홍삼 스틱 더 있나요? 정말 급해요. 그분의 이름은 수잔이었는데 세 아이의 엄마였죠. 수잔은 숨을 몰아쉬며 말했어요. 이번에 안 사면 몇 달은 못 먹어요. 우리 아이들 면역력이 약해서 정말 필요하거든요. 제가 미안하다는 표정으로 재고가 거의 바닥났다고 말하자 수잔의 얼굴에는 실망감이 역력했어요. 결국 남은 마지막 세 박스를 그녀에게 판매했죠. 수잔은 마치 보물을 얻은 듯 기뻐하며 말했어요. 정말 고마워요. 이걸로 우리 가족은 두 달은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점심시간도 되기 전에 우리 가게의 홍삼 스틱은 완전히 품절되었습니다. 도매상에 연락해 급히 재고를 더 요청했지만 그쪽도 이미 바닥이라는 답변이 돌아왔어요. 미국 전역에서 주문이 폭주해서 한국 본사에 긴급 물량을 요청한 상태라고 하더군요. 오후에는 주변 대형 마트들도 모두 확인해봤습니다. 월마트, 타겟, 홀푸드. 어디를 가도 한국 홍삼 제품은 찾아볼 수 없었어요. 단 하루 만에 오프라인 매장 대부분이 완전히 초토화된 상태였죠. 이런 상황은 제가 미국에 살면서 처음 겪는 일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인터넷 쇼핑몰을 확인해봤어요. 아마존, 이베이 등 주요 온라인몰에서도 한국 홍삼 스틱은 모두 일시 품절 상태였고 일부 사이트는 접속자가 너무 많아 서버가 다운되기도 했다는 뉴스가 나오더군요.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사이트조차 한국 홍삼 스틱 수요를 감당하지 못한 거죠. 상황은 점점 더 놀라운 방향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뉴스를 보니 관세도 못 막은 한국 홍삼, 미국에서 대란 이라는 헤드라인이 떴어요. 저도 모르게 가슴이 뭉클해졌죠. 한국 사람으로서 우리 제품이 이렇게 인정받는 모습을 보는 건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니까요. 뉴스에서는 미 전역의 한인 마트와 대형 유통점에서 홍삼 제품이 완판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어요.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경찰이 출동할 정도로 인파가 몰렸다고 하더군요. 뉴스 앵커는 미국 역사상 이런 특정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대란은 처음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소식은 그날 밤 제 단골 손님 리처드에게서 들었어요. 그는 전화로 저에게 말했죠. 크레이그리스트에서 홍삼 스틱이 정가의 세 배로 거래되고 있어요. 암시장이 생겼다고요.
처음엔 믿기 힘들었지만 확인해보니 정말이었어요. 온라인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는 프리미엄 한국 홍삼이라는 제목으로 비싼 가격에 resell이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가 출근하려는데 마트 앞에 또다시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어요. 하지만 이미 재고가 없었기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전 제품 품절 안내문을 붙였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옆 가게 주인 마이클이 다가와 물었어요. 도대체 한국 홍삼이 뭐길래 이렇게 난리인 거야? 저는 그에게 간단히 홍삼의 효능과 한국에서 천년 넘게 이어온 귀한 약재라는 점을 설명해 주었죠. 마이클은 고개를 끄덕이며 역시 문화적 깊이가 다르구나. 우리는 항상 새로운 슈퍼푸드를 찾아다니지만 너희는 이미 천년 전부터 알고 있었던 거네. 라며 감탄했어요. 그날 오후 저는 도매상으로부터 긴급 통화를 받았습니다. 새 물량이 최소 한 달은 걸릴 것 같아요. 한국 본사에서도 이런 수요를 예상하지 못했대요. 이 소식을 듣고 저는 홍삼의 원료인 인삼 농장 상황이 궁금해져 한국에 계신 아버지께 전화드렸어요. 아버지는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미국 수출용 물량이 갑자기 열 배로 늘어서 금산, 풍기 등 인삼 주산지가 난리가 났대. 농가에서는 밤낮 없이 작업 중이라더구나. 저는 그 순간 문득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제품 품절이 아니라 한국 문화와 전통의 가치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역사적인 순간이라는 것을요. 그 주 내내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빈 선반, 실망한 고객들, 끊임없는 문의 전화. 하지만 놀라웠던 점은 고객들의 태도였어요. 그들은 불평하기보다는 다음 물량은 언제 들어와요? 예약할 수 있나요? 라며 기다릴 의사를 보였죠. 어떤 할머니는 나는 한국 홍삼만 믿어. 다른 대체품은 필요 없어. 라며 단호하게 말씀하시기도 했고요. 온라인에서는 홍삼 대란이 주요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샵 홍삼 품절, 샵 한국 홍삼 같은 해시태그가 유행하기 시작했고 유튜브에서는 한국 홍삼의 비밀을 다룬 영상들의 조회수가 급증했어요. 미국 대중은 이제 한국 홍삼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했습니다. 관세 발표 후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상황은 또 다른 국면을 맞이했어요. 미국의 주요 언론들이 이 현상에 주목하기 시작한 거죠. 워싱턴 포스트는 미국 건강식품 시장, 한국 홍삼에 무릎 꿇다라는 제목의 특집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 기사를 읽는 순간 저는 뭉클함을 느꼈어요. 우리나라의 전통 건강식품이 세계 최강대국의 유력 언론에서 이렇게 다뤄지다니. 그날 저녁 지역 뉴스 채널에서 저희 마트를 취재하겠다는 연락이 왔어요. 취재진이 도착했을 때 여전히 품절 안내문 앞에서 발길을 돌리는 고객들이 있었죠. 리포터는 저에게 물었어요. 왜 미국인들이 갑자기 한국 홍삼에 열광하게 됐을까요? 저는 카메라 앞에서 떨리는 마음으로 대답했습니다. 한국 홍삼은 단순한 건강보조식품이 아니에요. 천년이 넘는 역사와 과학적 연구가 뒷받침된 한국의 보물이죠. 코로나 이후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효능이 입증된 한국 홍삼의 진가가 드러난 것 같아요. 그 인터뷰가 방송된 후 더 많은 언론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건강 전문 채널, 경제 뉴스, 심지어 모닝쇼까지. 제가 운영하는 작은 마트는 순식간에 한국 홍삼 열풍의 중심이 되었죠. 한 방송에 출연한 영양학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어요. 진짜 품질은 경제적 장벽도 뚫는다. 오히려 높은 관세가 홍삼의 가치를 역설적으로 증명했다고 볼 수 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하버드 의대 교수로 출연한 건강 전문가의 발언이었어요. 한국 홍삼의 인기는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이 실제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죠. 이런 전통 지식을 현대 과학으로 검증하고 상품화한 한국의 접근법이 놀랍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갑자기 어릴 적 할머니 생각이 났어요. 할머니께서는 매년 겨울이면 직접 달인 홍삼차를 저에게 먹이셨죠. 그때는 쓴맛 때문에 투정 부렸는데 그 지혜가 이제는 세계적인 전문가들에게 인정받고 있었어요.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 경제 전문 채널에서는 한국 홍삼 제조사들의 주가가 급등했다는 소식도 전했어요. 관세 인상이라는 악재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수요가 폭증하는 역설적인 상황이라며 이를 한국 홍삼 패러독스라고 이름 붙였다고 하더군요. 우리 홍삼이 경제 용어가 될 정도로 영향력이 커진 겁니다. 이런 언론 보도가 이어지면서 저희 마트에는 새로운 고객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한 번도 한국 제품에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현지인들이 홍삼 외에도 다른 한국 건강식품에 대해 물어보기 시작했죠. 김치도 면역력에 좋다던데 맞나요? 한국의 다른 전통차는 없나요? 같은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어느 날은 의사로 보이는 중년 남성이 찾아와 진지하게 물었어요. 제 환자들에게 홍삼을 추천하고 싶은데 어떤 제품이 가장 순수한가요? 미국 의사가 한국 전통 약재에 관심을 보이는 모습에 저는 깊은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이 지켜온 지혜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관세 발표 이후 이 주가 지났을 때 저희 마트에 오랜만에 새 물량이 들어왔어요. 한국 본사에서 긴급하게 추가 생산한 물량이었죠. 소식을 듣고 손님들이 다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뭔가 달랐어요. 단순히 사재기하듯 쓸어담는 게 아니라 좀 더 진지한 태도로 제품을 살펴보는 모습이었죠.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었어요. 세 아이의 아빠인 마이클이라는 분이었는데 처음엔 그냥 카트에 홍삼 스틱을 가득 담았어요. 그런데 계산대에서 문득 멈춰 서더니 깊은 생각에 잠긴 표정으로 말했죠. 이건 단순한 쇼핑이 아니에요. 우리 가족을 지키는 거예요. 제가 무슨 말씀이신지 여쭤보자 마이클은 이렇게 설명했어요. 처음엔 관세 때문에 사재기 하려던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뉴스에서 홍삼의 역사와 연구 결과를 보고 생각이 바뀌었죠. 단순히 면역력 좋아지는 제품이 아니라 한국인들이 수백 년간 지켜온 지혜의 결정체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그의 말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인으로서 우리 전통의 가치를 외국인이 이렇게 깊이 이해하고 존중한다는 사실이 너무 자랑스러웠으니까요. 마이클은 이어서 말했어요. 이제는 가격이 올라도 살 거예요. 진짜 가치를 알게 됐으니까요. 그날 이후로 비슷한 반응을 보이는 고객들이 늘어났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관세로 인해 가격이 오른 상황에서도 오히려 한국 제품에 대한 신뢰가 더 견고해졌다는 점이었어요. 한 고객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비싸진 만큼 더 아껴 먹게 되었는데 그래서 오히려 효과를 더 체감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다른 한국 제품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좋은 홍삼을 만든 나라의 다른 제품들도 분명 특별할 거예요. 이런 생각으로 김치, 녹차, 된장 같은 전통 식품들로 관심이 확장되어 갔죠. 심지어 한 고객은 한국식 건강관리법에 대해 물어보기도 했어요. 우리 마트의 단골인 엘리자베스는 홍삼 스틱을 구매하면서 재밌는 경험을 들려주었어요. 지난주 친구들 모임에서 한국 홍삼 얘기가 나왔는데 모두가 구하려고 애쓰고 있더라고요. 마치 비밀 클럽의 회원이 된 기분이었어요. 그녀는 웃으며 이제 한국 제품을 아는 것이 일종의 트렌드가 됐어요 라고 말했죠. 저는 문득 이런 상황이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우리 문화의 승리이자 조상들의 지혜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순간이었으니까요. 한 국가의 정체성과 전통이 국경을 넘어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일상에 스며드는 모습을 직접 목격하고 있었던 거죠. 에밀리라는 젊은 고객은 인스타그램에 우리 마트에서 산 홍삼 스틱 사진을 올리며 이렇게 썼대요. 드디어 구했다. 샵 한국 홍삼 샵 건강비결 샵 프리미엄 웰니스. 그녀의 포스트에는 수백 개의 좋아요와 어디서 샀어? 같은 댓글이 달렸다고 해요. 한국 건강식품이 이제는 젊은 세대에게도 일종의 라이프스타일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관세 파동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 미국 사회에서는 더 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Made in Korea 붐이 일어난 거예요. 홍삼 스틱을 시작으로 한국 제품들이 프리미엄 이미지로 재조명되기 시작했죠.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에서 한국 제품 리뷰와 언박싱 영상이 급증했고 특히 한국인의 건강 비결이라는 주제가 뜨거운 관심을 받았어요. 제 마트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홍삼만 찾던 고객들이 이제는 다른 한국 제품들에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김치, 된장, 녹차, 심지어 한국 스킨케어 제품까지 진열대를 새로 배치해야 할 정도였죠. 한 고객은 한국 사람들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하기에 이렇게 건강한 제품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라고 물었어요. 이런 관심은 저희 작은 마트를 넘어 전국적인 현상이 되어갔습니다. 대형 유통망에서도 한국 건강식품 코너가 별도로 마련되기 시작했고 유명 백화점에서는 한국 전통 건강식품 특별전이 열리기도 했어요. 심지어 한 유명 건강식품 체인에서는 한국식 발효 식품을 모티브로 한 신제품 라인을 출시했다는 소식도 들렸죠. 특히 놀라웠던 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벌어진 변화였어요. 레딧의 한 건강 관련 포럼에서는 한국산은 비싸도 사야 해라는 제목의 글이 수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다고 하더군요. 댓글에는 한국 제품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문화적 가치가 담긴 작품이다라는 의견이 달렸어요. 한 영향력 있는 헬스 유튜버는 자신의 채널에서 이렇게 말했대요. 미국인들이 한국 홍삼에 열광하는 이유는 단순히 효능 때문만이 아니다. 그 안에 담긴 한국인의 정성과 자연에 대한 존중, 그리고 전통과 현대 과학의 조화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다. 그 영상은 이틀 만에 백만 뷰를 돌파했다고 해요. 제가 운영하는 마트의 유튜브 페이지도 갑자기 인기를 끌기 시작했어요. 예전에 올렸던 한국 전통식품 소개 영상들이 새롭게 조회수를 올리더니 구독자 수도 급증했죠. 저는 이 기회를 살려 한국 전통 건강 지혜라는 주제로 짧은 영상 시리즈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시청자들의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좋았습니다. 한 공영방송에서는 한국의 발효 문화와 건강이라는 특집 다큐멘터리를 제작한다며 자문을 요청해왔어요. 제가 한국 전통 음식과 발효 문화에 대해 설명하는 모습을 촬영하고 제 어머니가 한국에서 보내주신 된장 담그는 과정 영상도 함께 사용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이 모든 변화를 겪으며 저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관세라는 장벽이 오히려 한국 제품의 가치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사실이 너무나 놀라웠어요. 작은 홍삼 스틱 하나가 한국의 문화적 위상을 높이는데 이렇게 큰 역할을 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관세 발표 후 두 달이 지났을 무렵 저는 뜻밖의 초대를 받았습니다. 지역 상공회의소에서 세계 시장에서의 아시아 제품의 성공 사례라는 주제로 강연을 해달라는 요청이었어요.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지만 한국 문화의 가치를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수락했죠. 강연장에 도착했을 때 놀랐어요. 예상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거든요. 지역 사업가들, 대학생들, 심지어 몇몇 정치인들까지 참석했더라고요. 제가 단순한 마트 주인에서 갑자기 한국 문화 전문가가 된 것 같아 어색했지만 마음을 가다듬고 진심을 담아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홍삼이 미국 시장에서 성공한 이유는 단순히 제품의 품질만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천년이 넘는 역사와 문화, 그리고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추구해온 한국인의 철학이 담겨 있어요. 홍삼 스틱 하나에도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정성이 깃들어 있는 거죠. 강연이 끝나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셨어요. 한 사업가는 한국의 다른 전통 제품들도 이런 성공을 거둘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고 저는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죠. 한국의 장인 정신과 품질에 대한 집착은 어느 분야에서든 통할 거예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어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작은 마트 주인이 어떻게 이런 자리에서 연설을 하게 된 거지? 그러면서 문득 십 년 전 미국에 처음 왔을 때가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한국 제품을 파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너무 낯설다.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람들이 한국 제품을 찾아 매장 문을 두드리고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고 싶어하고 심지어 한국어 표현도 배우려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나 케이팝에 이어 이제는 한국의 전통 지혜까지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된 거죠. 다음 날 아침 저는 한국에 계신 부모님께 영상통화를 걸었어요. 요즘 벌어지는 일들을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어머니는 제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눈시울을 붉히셨어요. 내가 외국에서 우리 문화를 알리는 일을 하다니 정말 자랑스럽구나. 그 말씀에 저도 뭉클해졌습니다. 매장에 출근해보니 새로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국 홍삼회사에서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그들은 미국 시장의 반응을 보고 이제 더 적극적으로 현지화 전략을 펼치려고 한다며 저희 마트를 첫 번째 프리미엄 파트너십 매장으로 선정하고 싶다고 했죠. 심지어 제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콘텐츠를 보고 미국 시장 자문 역할도 제안해왔어요. 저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고 곧 우리 마트는 더 큰 공간으로 확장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파는 곳이 아니라 한국 문화와 건강 철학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신한 거죠. 매주 토요일에는 한국 건강 문화 교실도 열었어요. 발효식품 만들기, 한국식 약차 배우기 같은 수업이 항상 예약 마감될 정도로 인기였습니다. 관세 발표 후 일 년이 지난 지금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꿈만 같습니다. 처음에는 위기로 보였던 관세 폭탄이 오히려 한국 제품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기회가 되었으니까요. 저는 이제 단순한 마트 주인이 아닌 한국 문화와 제품을 미국에 알리는 문화대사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특별한 손님이 우리 매장을 찾아왔어요. 처음 홍삼 대란이 일어났을 때 세 아이를 위해 마지막 남은 세 박스를 샀던 수잔이었죠. 그녀는 이제 우리 매장의 한국 문화 교실에서 발효, 식품 만들기 수업을 듣는 단골이 되었어요. 수잔은 제게 다가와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홍삼을 먹기 시작한 후 우리 아이들의 건강이 정말 달라졌어요. 학교 결석이 거의 없어졌죠. 덕분에 저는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제는 우리 가족 식탁에 김치도 올라가요. 심지어 지난달에는 가족 모두 한국 여행을 다녀왔답니다. 수잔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제가 단순히 물건을 파는 일을 넘어 두 문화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한국의 전통 지혜가 미국 가정의 일상에 스며들어 그들의 삶을 건강하게 변화시키는 모습을 목격하는 것은 정말 보람찬 경험이었습니다. 지난 일 년간 놀라운 일들이 많았지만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따로 있었어요. 한 달 전 지역 노인복지센터에서 건강 강좌를 했을 때였습니다. 강연이 끝나고 한 노인분이 제게 다가오셨어요. 여든이 넘은 백발의 미국인 할아버지셨죠. 저는 한국전쟁 참전 용사입니다. 칠십 년 전 그 혹독한 겨울, 한국 시골에서 현지 할머니가 주신 뜨거운 홍삼차 한 잔이 제 생명을 구했어요. 그 맛과 향을 평생 잊지 못했는데 당신 덕분에 다시 그 기억을 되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 모든 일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공간을 넘어 이어지는 한국인의 정성과 나눔의 정신이 다시 한번 이곳 미국 땅에서 꽃피우고 있는 거였죠. 요즘 들어 종종 생각합니다. 미국 정부의 관세 발표가 없었다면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
아마도 훨씬 더 천천히 조금씩 변화했겠죠. 하지만 그 위기가 오히려 한국 제품의 진정한 가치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어요. 한 소비자가 인터뷰에서 했던 말이 계속 제 마음에 울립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가족 건강을 지키는 진짜 품질을 믿는 거죠. 그 말처럼 진짜 가치는 어떤 장벽도 뚫고 결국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한국 홍삼은 관세 폭탄도 뚫고 세계 무대에 우뚝 섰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 더 많은 한국의 지혜와 문화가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저는 오늘도 마트 문을 열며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이국 땅에서 고향의 문화를 전하는 작은 다리가 되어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한국 제품들이 더 많은 사람들의 삶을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으니까요. 그 어떤 관세 폭탄도 막을 수 없는 우리 문화의 진정한 힘을 매일 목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미국에서 일어난 한국 홍삼 스틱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단순한 관세 인상이 오히려 한국 제품의 진정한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된 흥미로운 사례였죠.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한국 제품들이 이제 세계인의 일상에 스며들어 그들의 삶을 건강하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인으로서 정말 자랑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진정한 가치는 어떤 장벽도 뚫고 결국 빛을 발한다는 사실, 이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우수한 문화와 제품들이 앞으로도 더 넓은 세계로 뻗어나가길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 편에서 또 다른 감동적인 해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